부링부링티비 여러분 다같이 좋아요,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링부링티비 힐링가요, 여정인의 힐링가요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일 탄으로요, 여러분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라는 노래로 인사를 드렸고요. 오늘은 이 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떤 노래를 부를까, 어떤 노래로 함께 힐링을 나눌까 생각을 하다가요, 왕서방이라는 노래를 발견했습니다. 며칠 전 복면가왕에서 또 아주 멋있게 우승민 씨가 노래를 불러주셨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작곡이 송강호, 그리고 어, 작사의 김현진, 그리고 진미령 씨가 또 함께 했더라고요. 자, 원곡은요, 진미령 씨가 불렀습니다. 미운 사랑이란 노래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가수 진미령 씨가 또 이제 왕서방이란 노래로 왔는데요. 오늘 티칭은 왕서방, 왕서방, 이서방, 왕서방, 김서방, 뭐 많잖아요. 차서방. <laughs> 네, 많은데 어, 이 백년 손님에 나오던 그 이서방, 이서방, 니 지금 뭐하노? 이서방 하던 그 서방인지 저 서방인지 한번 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서방 찾아서 한번 떠나가 보는데요. 어, 노래 부르면서 중간중간 티칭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서방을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왕서방, 왕서방, 비단은 많이 팔았수. 사랑만 남겨놓고, 사랑만 남겨놓고 어디 가였을까?
왕서방, 왕서방,
비단은 많이 팔았수.
가슴이 시리도록, 가슴이 시리도록
생각이 난다. 자꾸 자꾸 계절이 가네.
또 계절이 가네.
자꾸 자꾸 세월이 가네. 보고 싶은 님이여, 사랑했던 님이여, 운명 같은 나의 님이여. 으예, 이예, 이예, 으예, 이예, 이예, 으예, 이예, 이예, 이예. 으예, 이예, 이예, 으예, 이예, 이예, 으예, 이예, 이예, 이예.
비단 팔아온다더니 아직까지 소식이 없네.
네, 이렇게 왕서방의 노래는 이렇습니다. 일 절까지 제가 전해드렸는데요. 어, 재밌죠, 노래가. 어, 왕서방이 비단팔로 떠났어요. 어, 근데 왜, 왜 왕서방이 비단팔로 갔냐고요? 모르죠. 네, 돈 벌러 갔겠죠. 근데 이 사랑하는 이 왕서방이 비단팔로 가서 빨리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슬픈 거야. 내 가슴 속에 남겨놓고 가슴 시리게. 응. 그래서 왕서방 비단 많이 팔았어? 빨리 많이 팔아서 빨리 와. 왜, 예, 예, 보고 싶어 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는 그런 노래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면서, 그리고 빨리 오기를 바라면서. 자, 같이 한번 가볼까요? 음. 자, 왕서방 가겠습니다. 같이 왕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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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단이 많이 팔았수. 가고 숨 쉬고, 사랑만 남겨놓고, 사랑만 남겨놓고 어디 갔을까. 똑같아요, 앞이랑.
왕서방 왕서방
비단은 많이 팔았수. 가슴.
가슴이 시리도록 가슴이 시리도록
생각이 난다. 보면은 이게 생각이 보면 반음 반음 뭐 한음 한음 이렇게 차이 나는데 요게 계단 계단 올라가는 음 내는 게 조금 어려워요. 자, 다음은요. 자꾸 자꾸 계절이 가네, 자꾸 자꾸 세월이 가는데 보면 일 번 자꾸 똑같죠, 음이. 이 번 자꾸 똑같죠. 계절 똑같습니다. 이가 똑같죠. 자꾸 자꾸 계절이 가네, 자꾸 자꾸 세월이 가네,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어, 노래를 처음에 멜로디를 익힐 때는 뭐 이렇게 뭐, 멋을 부린다 뭐 이걸 떠나서 정확하게 알고 나서 그 후에 멋을 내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 같이 팔 분음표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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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절이 가네, 계절이 가네, 이렇게 자, 함께 같이 가볼게요. 자꾸 자꾸 계절이 가네. 한 번 더. 자꾸 자꾸 세월이 가네. 갑니다. 보고 싶은 님이여, 사랑했던 님이여, 운명 같은 나의 님이여. 보면 보고 싶은, 사랑했던, 운명 같은 나의 님이여 라고 크레센도로 쫙 나가는 거야. 왜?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빨리 오길 바라니까 나에게는 너가 그런 존재야 라고 이렇게 호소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때 이제 모든 거를 님이여 하면서 다 쏟아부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가볼게요. 님이여, 사랑했던 님이 갑니다. 운명 같은 나의 님이여. 너무 슬퍼. 으에 이에 이에 으에 이에 이에 으에 이에 이에 이에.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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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에. 음이 똑같아요. 비단 팔아온다더니 아직까지 소식이 없네. 어, 요렇게 일 절입니다. 자, 그럼요. 이 절 함께 부르면서요. 저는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왕서방, 왕서방, 비단이 많이 팔았수. 빈 가슴 남겨놓고, 빈 가슴 남겨놓고 어디 가였을까? 왕서방, 같이요.
왕서방,
비단은 많이 팔았수. 빨리 와. 안 가슴 시리도록, 안 가슴 시리도록. 아, 안 가슴 시리도록. 저는 사실 이 노래 보면서 양가슴이야? 안가, 뭐지? 라고 했는데 안가슴이 바로 오른쪽 가슴, 왼쪽 가슴, 중간에 있는 가슴이 안가슴이래요. 정말 정말 시리도록 그 사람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죠? 이해하셨습니까? 그 느낌으로 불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마지막이에요. 한 가슴 시리도록, 한 가슴 시리도록 생각이 난다. 갑니다. 자꾸 자꾸 계절이 가네.
계절이
자꾸 자꾸 세월이 가네. 보고 싶은 님이여, 사랑했던 님이여, 운명 같은 나의 님이여. 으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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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예. 한 번 더. 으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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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예.
비단 팔아온다더니 아직까지 소식이 없네. 비단 팔아온다더니 아직까지 오지를 않네.
자, 마지막에 왕서방 같이 불러요. 왕서방 빨리 와. 여정인의 힐링가요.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